구백이십삼 회 예상번호 및 구매 내역을 하겠습니다. <laughs> 아, 게임이 안 되네요. 롤 게임이. 자, 구백이십삼 회 번호고요. 팔수입니다. 팔수. 번호가 적어서 그런가 뭐 핑계인데 당번이 좀 안 오네요. 안 맞아요. 숫자가 적기 때문에 그래요. 어, 지난주 같은 경우에는 뭐 십칠 번 하나 나왔죠. 십칠 번 하나. 너무나 심플하네요. <laughs> 번호가. <laughs> 아니, 아니 이게 나올 것 같아서 쓴 건데 안 나와, 번호가. 음? 뭐 그리고 뭐 팔, 이번 팔수에 들어간 소수는 뭐 십삼, 이십칠, 삼십구, 삼십칠 번이고요. 잠깐만. 그 다음에 오수로 해가지고 구매한 것도 있고요. 팔수죠. 팔수는 십이 조합입니다. 십이 조합. 어, 출연 빈도 횟수는 간단하게 보면 지난주 같은 경우에는 오 그룹에서 세 개가 나왔고 사 그룹에서 두 개가 나왔어요. 그쵸? 거의 상단, 중단, 중앙 부분에서 상단으로 좀 많이 올라가는 숫자들이. 어, 번호가 심플합니다. <laughs> 야, 십이 조합으로 해가지고 삼 등 조합으로 해가지고 그렇지. 일단 삼 등 조합으로 해가지고 했을 때 마킹, 마킹이고요. 아, 이거 방송 아니면 그냥 심플하게 팍팍 넘어가는데, 마킹할 때 일단 이런 식으로 나옵니다. 팔수죠, 팔수. 그리고 십이 조합이고요. 삼 등 조합입니다. 삼 등 조합. 뭐 유튜브는 로또티비고 트위치는 육사오 로또티비고요. 그리고 또 유튜브에 육사오 로또티비가 또 따로 있는데 거기는 그냥 로또만, 그 정보만 올려요. 유튜브 로, 육사오 로또티비가 따로 있습니다. 어, 그리고 이것은 그냥 구매 내역입니다. 구매 내역. 오늘 구매한 거죠. 오늘 구매한 겁니다. 이게 십이 조합이에요. 십이 조합. 십이 조합이고, 화면 왼쪽 하단에 있는 것은 제가 오수 있죠. 오수. 오수로 해가지고 구매한 거예요. 오수로 해가지고 구매한 거고, 나머지 하나는 육수가 있었죠. 구매한 거고, 십이 조합이에요. 십이 조합. 여기까지는 다 끝났죠. 십이 조합으로.
아, 그리고 이것은 또 뭐 이사오를, 이사오가 고정수로 해가지고 기존 숫자에다가 더한 거예요. 더한 거. 이사오가 고정수입니다. 보시면 구수죠. 구수, 총 구수입니다. 이사오까지 해가지고 총 구수. 어, 크게 육수로 해가지고 삼 등 조합이 나옵니다. 삼 등 조합이 나와요. 이, 사, 오 고정수로 해가지고 어, 삼 등 조합으로 할 때는 육 조합이 나오고, 완전 조합으로 할 때, 완전 조합을 할 때는 이십 조합이 나옵니다. 이십 조합. 완전 조합을 했을 때 이, 사, 오 고정수. 여기에 당번이 최소한 다섯 개 이상이 있을 때, 어, 이사오, 이사오에서는 이사오를 고정수로 가고, 여기에서, 어, 이사오 포함해가지고 당번이 다섯 개가 있을 때 육 조합으로 해가지고 육 조합이 있고, 그 다음에 완전 조합으로 해가지고 이십 조합이 있고요. 그리고 이것은 번외로, 번외로 구매한 거예요. 번외로. 이게 이사오죠. 이사오. 눈에 딱 들어오는 게 이사오죠. <laughs> 이사오입니다. 자, 이것은 이제 여러분이 참조할 거죠. 참조할 거. 참조할 겁니다. 뭐, 이사오 해가지고 반자동으로 돌린 거죠. 반자동으로. 반자동으로 돌린 겁니다. 뭐, 반자동으로 온 숫자들 잘 보시고요. 뭐, 겹치는 숫자가 있다면, 어, 그냥 제외수로 보시면 돼요. 딱 보면은 눈에 띄는 숫자가 있죠. 사십일 번이 띄네요. 하나, 둘, 세 개, 그 다음에 네 개. 네 개가 눈에 띄네요. 네 개가 눈에 띄어. 이거 거의, 이게 제외수로 보면 되죠. 사십일 번, 사십일 번 같은 경우는 제외수로 보시면 돼요. 네 개씩 눈에 띄니까. 뭐 십일 번도 하나, 둘, 세 개, 에다가 네 개네. 십일 번도 네 개나 눈에 띄네요. 제외수로 보면 될 것 같아요. <laughs> 아, 이거 돈 날렸는데, 이거? <laughs> 사십일 번하고 십일 번 간쪽은 이거 안 되는 거잖아. 응? 돈 날렸다. 참여하시는 거예요, 이건 반자동은. 번외로 해가지고 구매한 거예요.
아, 이건 미친 짓 한 거죠, 이건. <laughs> 이건 미친 짓 해가지고 구매한 거예요. 이사오. 버스 영수를 미련을 못 버려가지고 <laughs> 구매한 거예요. 미친놈이죠, 이거. <laughs> 오조합이죠, 오조합. 똑같은 숫자예요, 똑같은 숫자. 이 번, 사 번, 오 번, 이십 번, 삼십 번, 사십 번. 욕심이 많은 건지 미련한 건지 저도 잘 모르겠어요. 자, 여기까지 다 예상 번호하고, 음, 구매 내역입니다. 유튜브는 로또티비, 그 다음에 트위치는 육사오 로또티비입니다. 아, 유튜브에서 시청자분이 한 분이 있네. 그분은 이거 별로 안 좋아할 것 같아. 자, 이상으로 구백이십사 회 예상번호 로또티비를 마치겠습니다. 아, 이거 롤이 안 돼가지고 지금 그냥 이걸로 하려고 했어요. 그냥 따로 영상 녹화해가지고 올리기도 하는데 그냥 이래저래 <laughs> 그냥 올려요. 실시간 방송으로. 아, 이상으로 방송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